네, 기아의 투수가 다시 어, 바뀌었습니다. 박지훈을 내리고 네 번째 투수로 박준표 투수를 올렸습니다. 어, 이번 시범경기 두 경기 나왔어요. 이 이닝을 홀드 한 개, 무실점. 자, 박준표 선수가 과연 이번 이닝 또 어떻게 소화해낼지.
일단 지금까지는 박준표 투수에 대한 평가가 괜찮습니다. 예, 일단 그 사이드암이면서 던지는 직구가 움직임이 좋다, 그런 평을 받고 있어요.
예, 예. 예. 그렇군요. 초구는 볼을 집어넣었습니다. 삼 번 타자 박상혁이 타석에 들어있습니다. 자, 오늘 첫 타석에서 안타 이후에 안타를 아직 기록하지 못하고 있는 박상혁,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
이 박준표 투수는 일단은 마운드에서 뭐, 어, 여유가 조금 느껴집니다.
예.
예.
자, 이번에도 살짝 벗어나는 좋은 공이 들어갔습니다.
그렇죠. 예. 뭐 볼이지만, 어, 스트라이크를 저공을 선호하는 주심이라면 스트라이크를 충분히 잡아줄 수도 있었습니다.
예, 예. 그렇습니다. 예. 투볼 원 스트라이크. 자, 밀어친 타구는 자, 좌익수 앞으로, 앞에 떨어진 안타입니다. 자, 타구 위치를 잘못 파악했어요.
어, 어.
자, 박상현 이 루까지 가는군요. 좌익수 최훈락 선수였는데.
글쎄요. 이게 또 바람의 영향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쨌든, 어, 뭔가 타구 판단이 잘못되면서 좀 단타가, 아, 지금 이 루타가 되는 장면입니다.
예, 예. 그렇습니다. 예. 자, 약간 깎여 맞은 타구였고.
그렇죠. 약간 가까이 맞았기 때문에 마지막에 바운드가 되고 여기서 스핀이 걸렸거든요.
예. 그렇죠. 예.
예. 근데 그 정도는 또 최훈락 선수가 예상을 하고 대비를 했어야 되는데, 아,
그러니까요. 예. 자, 결국,
오늘 기아는 좀 수비에서 좀 아쉬운 장면이 지금 두 차례 나왔어요.
예.
예, 더블 플레이 성공시키지 못했고 지금 상황도 조금 아쉬운 장면입니다.
그렇습니다. 예. 자, 무사주자 이 루 상황이고, 이제 타석에는 이호준 사 번 타자, 또다시 추가 득점을 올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
예. 정말 경기 전에 타구가 뜨지도 않고, 어, 아주 홈런도 못 쳤고 공이 외야로도 잘 안 날아간다고 <laughs> 참 푸념을 했는데, 근데 정말 지금 외야로 공이 안 날아가고 있어요.
예. 푸념을 하더라고요, 정말. 예. 예. 오늘도 지금 유격수 뜬 공이 한 번 있었고, 안타가 별로 있었, 있었지만.
네, 땅볼, 내야 땅볼, 내야 땅볼, 볼넷이 하나 있었죠.
예, 예, 그렇네요. 예.
무사 주자 이 루, 이 루에는 지금 대주자 박으뜸 선수가 나가 있습니다. 밀어친 타구 일, 이가 뺐습니다. 박으뜸 삼 루까지만 갑니다. 무사 주자 삼 루와 일 루. 자, 이호준 선수가 뭐 외야로 보내지는 못했지만 또 안타를 오늘도 어제 이어서 기록을 합니다.
확실히, 어, 밀어치는 타격이 이 이호준 선수가 이제는 뭐 몸에 배어 있네요.
네.
예.
예, 예. 아주 뭐 절묘하게 힘 안 들이고 우측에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.
예. 그렇습니다. 예. 이제 뭐 저런 베테랑들은 오히려 몸쪽 공보다 바깥쪽 공이 훨씬 치기가 편합니다. 예.
예, 예. 자, 이호준 선수가 안타로 기록했고 일 루에는 대주자 조영훈 선수인가요? 자, 타석에는 조, 조영훈이고요. 자, 삼 루에 이제 박으뜸 선수가 대주자 나가 있는 상황. 이상호 선수군요. 예, 대주자 이상호 선수가 일 루에 나가 있습니다.
시간 좀 걸렸습니다.
예. 자, 박준표 선수가 지금 올라오자마자 큰 위기를 맞고 있고요. 스트라이크입니다.
이 커브의 각도 그리고 이 커브를 스트라이크를 던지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자신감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예, 예.
한 점도 내주지 않으면은 뭐 가장 좋겠지만 이 무사 일, 삼 루 상황은 한 점을 주고 막을 수 있으면은 또 괜찮습니다.
네. 그렇죠.
예.
예. 대타 조영훈. 자, 우측입니다. 자, 우익수. 자, 이준호가 라인 근처까지 잡아왔고요. 그 사이에 삼 루에 있던 박으뜸 태그업하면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한 점 더 보태는 엔씨다이노스 사 대 이를 만들었습니다.
어쨌든 엔씨가 지금 삼 루의 주자가 갔을 때는 타점이 나온다는 게, 예, 그게 일단 아주 긍정적입니다.
예. 그렇습니다. 예. 자, 오늘은 뭐 엔씨가 특히 집중력을 더 선보이면서 팀 배팅도 잘 해나가고 있고요. 이번에도 희생플라이로 또 득점에 성공하는 엔씨 다이노스입니다.
어제도 전반보다는 후반에 잘했고 오늘도 전반보다는 후반의 내용이 좀 더 좋습니다.
예. 그렇습니다.
예.
예. 자, 일루엔 대주자 이상호 선수입니다. 저희가 뭐 경기 중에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엔씨가 이렇게 장타를 칠 수 있는 선수가 이렇게 많지 않다는 점에서 한 점 한 점 이렇게 차근차근 또 넘어가는 점수가 필요하거든요.
그럼요. 예.
엔씨로서는. 자, 스타트 끊었습니다. 이상호는 이 루까지 안착했습니다. 자, 도루까지 성공하는 대주자 이상호.
자, 어찌됐든 뭐 오늘도 도루 열심히 또 시도하고 성공하는 엔씨 다이노스의 이 주자들입니다.
지금 김경문 감독이 또 가장 걱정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 지금 타석에 있는 이 모창민 선수예요.
모창민, 예, 그렇습니다.
예.
최근에 타격 감각이 약간 좀 떨어지고 있는 모창민 선수인데요.
그렇죠. 예. 오늘도 지금 이제 네 번째 타석인데 뭔가 자기 자신의 어떤 그 자신 있는 스윙 지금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.
예. 음. 오늘 안타 없이 삼진 한 개를 당했습니다. 삼 타수 무안타.
어, 예.
스윙.
그러니까 이게 이런 스윙이 나와서는 안 되죠. 왜냐하면 이건 공이 바깥쪽으로 나가는데 모창민 선수는 왼쪽 어깨가 지금 급격하게 무너지면서 공을 잡아당기고 있거든요.
예. 그렇습니다. 예.
지금 커브 하나 더 던져도 모창민 선수가 쉽지 않겠는데요.
음.
예.
그러니까 지금 몸의 균형이 잘 안 맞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 타구 이 루 홍저가 날쌔게 다가오면서 처리를 해냈습니다. 자, 이상호 주자는 삼 루까지 가는 상황, 이사주자 삼 루를 만들었습니다.
모창민 선수가 중심 타선에 들어가서 뭐 상황에 맞는 타격을 좀 시원하게 해줘야 되는데 <laughs>
예. 그럼요. 예. 뻥뻥 때리고 그래야 되는데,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시원한 이 장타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
예. 음, 오히려 지금 방망이 중심에는 이용곤 선수가 지금 계속 맞춰주고 있습니다.
예, 그렇습니다. 예.
안타는 하나인데 두 번째 타석에 삼 루 땅볼, 세 번째 타석에 중견수 플라이가 다 중심에 맞았거든요.
예, 예.
투아웃 이후지만 엔씨는 추가점을 한번 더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지금 이현곤이 그런 감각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예. 스트라이크 두 개가 꽂혀 들어갑니다.
예. 커브는 잘 던져요.
예.
예, 커브는 박준표 투수가 지금 보니까 자신감이 있습니다.
자, 팔 회 말 엔씨는 조영훈 대타의 희생플라이로 한 점 더 보탰습니다. 사 대 이 두 점 차이. 삼진입니다. 선체로 삼 구 삼진 당하는 이현곤. 자, 하지만 엔씨는 한 점 더 팔 회에 보탰습니다. 사 대 이 두 점 차이. 이제 기아의 구 회초 정규 마지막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. 여기는 창원 마산구장입니다.